돈, 얼굴, 인기 다 가진 이 남자는 사실 쓰레기 취향입니다. 관서지방 오사카 야쿠자의 손녀인 소메이 요시노에게 할아버지는 관동지방 도쿄 야쿠자 조직과의 화해를 계기로 도쿄 야쿠자 측의 손자인 미야마 키리시마와 만나볼 것을 제안합니다. 실제로 만나보고 잘 될 것 같으면 결혼을 전제로 집에 들어와서 살아도 된다고 했다며 할아버지가 이참에 잠시 도쿄에서 살아보라고 말하자 당황하며 동거는 너무 성급한 거 아니냐고 거절하는 요시노. 하지만 몇 달 후 결국 도쿄에 오게 됩니다. 키리시마와 만난 요시노는 키리시마에게 집안일을 받게 되는데 자신을 살갑게 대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는 키리시마가 조금 얼떨떨하면서도 자신을 배려해주며 만나러 와줘서 고맙다고 말하는 모습에 괜찮은 사람이라고 느낍니다. 반년 후 4월 결국 도쿄에서 지내며 학교에 다니게 된 요시노. 키리시마와 학교 복도를 걸으며 대화하면 할수록 착한 것 같다고 느끼지만 자리에 앉아 시간표를 보던 요시노에게 잠깐 얘기하고 싶다며 다가와 키리시마와의 관계를 묻는 아이들. 요시노가 당황하며 횡설수설하자 갑자기 분위기가 바뀝니다. 수업종이 울리자 아이들이 돌아가고 요시노는 그 모습에 무언가 이상함을 느낍니다. 방과 후 이상할 정도로 많은 아이들의 관심을 받으며 돌아가던 요시노는 자신을 기다리던 키리시마의 손짓 한 번에 비명을 지르는 여자아이들을 보고 당황합니다. 키리시마의 인기를 실감한 요시노였지만 정작 본인은 그렇지 않다고 답하며 야쿠자의 손자라는 걸 알고 있어서 인사 외엔 말도 잘 걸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오늘 있었던 일을 떠올리는 요시노. 모두들 키리시마와 거리를 두고 바라보며 환호하고 있는 것이 상당히 기분 나쁜 일이 아닌가 생각하고 키리시마에게 싫지 않냐 묻자 생각해본 적도 없다며 아무 상관없다는 대답이 돌아옵니다. 요시노는 키리시마의 어딘가 이상한 반응에 찝찝함을 느끼지만 웃고 있는 키리시마를 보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답합니다. 그날 밤 요시노는 잠을 설치게 되고 낮에 있었던 일을 떠올리며 어쩐지 키리시마가 다른 사람처럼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물을 마시려고 일어났다가 자동차 라이트를 보고 밖을 내다본 요시노는 한밤중에 피가 잔뜩 묻은 키리시마를 보게 되고 키리시마의 본성을 봐버린 느낌이 듭니다. 며칠 뒤 필요한 물건을 사기 위해 키리시마와 거리로 나온 요시노. 잠시 키리시마와 떨어진 사이 양아치에게 둘러싸이고 강제로 골목길로 끌려가는데 그때 키리시마가 나타나 양아치를 두들겨 패기 시작합니다. 점점 심각해지는 상황에 요시노가 키리시마를 말려보지만 피범벅이 된 손으로 웃더니 다시는 그녀를 건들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요시노에게 지금까지 저런 남자들이 말을 건 적이 없던 건 사람들이 야쿠자의 손녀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며 도쿄에서는 조심하는 게 좋다고 말하는 키리시마. 그 후 요시노가 골목에서 나가려는 키리시마에게 그대로 나가면 신고당할지도 모른다고 말하자 키리시마는 피가 묻은 겉옷을 벗어버립니다. 키리시마는 문신에 당황한 듯한 요시노에게 대수롭지 않다는 듯 사과하고, 요시노는 지금까지 문신을 한 남자도 폭력적인 남자도 주위에 많았지만 누구와도 다르다고 생각하며 키리시마에게 공포를 느낍니다. 반사적으로 손을 쳐낸 요시노에게 키리시마는 더는 안되겠다며 귀찮다고 말하고, 요시노가 야쿠자의 손녀로 오냐오냐 자라서 엄청나게 제멋대로일 거라 생각했다며 자신은 친구가 한 명도 없는 여자에게 엉망진창으로 휘둘리는 게 제일 좋다고 말합니다. 의아해하는 요시노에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냐며 요시노가 평범해서 질렸고 벌써 상대하기 귀찮다고 말하는 키리시마, 자신에게 실망했냐며 오사카로 돌아가겠냐고 묻고 여기 있어도 상관없지만 있을 거면 돈벌이라도 되어주지 않겠냐고 말합니다. 내세울 거라곤 얼굴과 몸밖에 없으니 그걸 팔아서 돈을 만들어주지 않겠냐는 키리시마. 굳어버린 요시노에게 아랑곳 않고 출장업소를 설명해주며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무리라면 돌아가도 좋다며 자신이 한 말을 그대로 전해달라고 말하고 그것이 불씨가 되어 다시 항쟁이라도 일어나면 최고라고 말합니다. 그날 이후 키리시마와 한 번도 마주치지 않은 요시노, 그냥 오사카에 돌아가야 하나 고민하지만 아직 한 달도 안 지났는데 간단히 팽개칠 순 없었고 돌아간다 해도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답이 없는 상황. 진흙범벅이 되어있는 사물함과 웃으며 도망가는 무리들을 보며 자신이 뭐하는 건지 회의감을 느낍니다. 공원에서 진흙의 뒤처리를 끝낸 요시노에게 할아버지한테서 안부를 묻는 전화가 걸려오고 요시노는 잘 지내긴 하는데 향수병인 것 같다고 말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 눈치채고 오사카로 돌아올 거냐고 묻자 침묵하는 요시노. 할아버지는 학대를 받든 배척을 당하든 아무리 힘들어도 1년은 돌아오지 말고 죽을 각오로 매달려 있으라고 말합니다. 고립작 시절의 근성을 들이밀지 말라는 요시노에게 그런 멋있는 게 아니라며 1년 동안 키리시마를 죽을 만큼 빠지게 만들고 1년 후에 가차없이 버리고 돌아오는 게 제일 큰 복수라고 말합니다. 할아버지의 양다리 경험에서 나온 어이없는 조언이었지만 조언을 들은 요시노는 각오를 굳히고 기대에 부응해주겠다며 누군가에게 전화를 겁니다. 그렇게 2주 뒤 교실에 있는 키리시마를 찾아온 요시노. 잘 지냈냐고 인사를 건네며 키리시마와 평범하게 대화를 이어나가고 오사카로 돌아간 줄 알았냐는 요시노의 물음에 그런 줄 알았는데 아무런 소식이 없어서 무슨 일인가 했다고 답합니다. 요시노는 얼굴과 몸이라도 팔아서 돈을 벌어오라고 하지 않았냐 말하고 긍정하는 키리시마에게 그 말에 대해 어느 정도 납득이라도 한 듯 자신의 신장 한쪽을 판매한 돈을 건넵니다. 이래봬도 엄청 높이 쳐준 거라 생색을 내며 연줄에 연줄에 연줄로 시고쿠에서 내시경을 사용해 떼어냈다고 말하는 요시노. 키리시마에게 오사카로 돌아갈 생각이 없으며 네가 M인 건 상관없지만 너무 나대지는 말라고 경고한 뒤 여자아이들에게 자신은 어차피 아무리 성실하게 살아도 편하게 못 죽을 팔자니 피를 토하고 땅바닥을 기어서라도 저승길의 길동무로 삼아서 인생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리겠다고 경고합니다. 그렇게 말하고 자리를 뜨려는데 갑자기 요시노를 붙잡은 키리시마가 좋아한다고 말하며 결혼하자고 고백해버립니다. 위험한 남자와 얽혀버린 위험한 여자, 두 사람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만화 내세에는 남남이 좋겠어는 관서 야쿠자의 손녀인 요시노에게 관동 야쿠자의 손자인 키리시마가 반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일을 그리고 있는 작품인데, 일본에서는 단행본 345만 부가 팔리며 차세대 만화대상 1위를 할 만큼 인기가 많고 한국에서도 2020년 리디 만화대상을 받을 만큼 인기가 많은 작품입니다. 초반부 슴슴한 전개에 야쿠자 손자랑 손녀치고는 평범한 친구들이네 라는 생각이 들 때쯤 조금씩 수상함을 어필하며 본색을 드러내는 키리시마와 빼지 않고 풀악셀을 밟는 요시노의 환상의 콜라보로 머리가 어지러워집니다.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이 야쿠자 조직 간의 마찰로 다양한 사건에 연루되며 진행되는 스토리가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재밌는 작품인데, 키리시마는 쉽게 마음을 드러내지 않으며 쓰레기 같은 모습을 잔뜩 보여주지만 요시노를 위해 노력하기도 하고 순수한 듯 미친 듯 긴가민가한 모습을 보여줘서 앞으로의 스토리를 궁금하게 만들어줍니다. 요시노는 처음엔 평범한 말괄량이 아가씨 같았지만 보면 볼수록 굉장히 소신 있는 멋진 모습을 보여줘서 너무 좋았습니다. 배짱도 굉장히 두둑해서 말해야 할 때는 말하는 것도 정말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았던 장면이 요시노가 가족같이 생각하는 조직원 쇼마에게 룰이나 프라이드를 버려야 할 정도라면 목숨을 버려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냐는 말을 듣고서 프라이드도 체면도 버린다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고 말하고 그걸 버리면 죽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는 장면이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이후에 쇼마가 그런 것에 목숨을 걸 순 없다고 하고 요시노가 그럼 뭐에 목숨을 거냐고 물으니까 손으로 요시노를 가리키는 연출도 진짜 중간중간에 나오는 개그도 취향에 맞아서 너무 재밌습니다. 독특한 소재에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가득한 순정 만화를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